ABC의 세변 AB, BC, CA에 대하여 AB를 1대2로 내분하는 점의 좌표가 주어졌고, 그 다음에 BC를 1대3으로 내분하는 점의 좌표도 주어졌고, CA를 2대3으로 내분하는 점도 <laughs> 주어졌습니다. 무게중심 G의 좌표를 A, B라고 할 때 아무튼 무게중심을 지금 구하라는 얘기 아니니? 무게중심을 구하라는 얘기입니다. 자, 정말 좀 이게 가장 짜증나는 스타일의 문제 중에 하나인데 A, B, C 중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점이 있습니까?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럼 미지수 6개 잡아야 돼. A점, B점, C점. 지금 얘는 내분하는 비율도 1대2, 1대3, 2대3이니까 다 다릅니다. 자, 해볼게. 왜? 재밌지 않니? <laughs> A, B를.
아, 이게 재밌으세요?
이게 재밌어. 아니, 나중에.
재밌, 개 무서워.
야, 국어 같은 거보다 재밌지, 나중에.
아, 국어가 훨씬 나을 것 같은데.
니네 나중에 비문학 한번 읽어봐라. <laughs> 또 나오지, 이거 읽다가.
아,
국어가, 그래, 뭐 중학교 때까.
별로 할 수 있는 게 없다. 오케이.
가장 재밌는 건 뭐 유튜브나 보는 게 제일 재밌지. 근데 고통스럽지만 해야 되는 거 어쩌겠니? 자, 제가 내분점 구해볼게. A, B를 1대2로 내분하는 점. 근데 A, B, C점의 좌표가 다 안 주어졌으니까 다 미지수로 잡았고, 자, 그럼 X좌표 자리니까 얘랑 얘랑 곱한 거, X좌표 자리니까 얘랑 얘랑 곱한 거, Y좌표 자리니까 이거, 이거. 이게 몇 콤마 몇이래? 관심? 10,8. 얘가 10이고 얘가 8이란 얘기죠. 그럼 조금 우린 분수식이 보통 싫으니까 얘가 30이라는 결론 하나랑 이놈은 24다라는 결론 하나 얻어낼 수 있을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에 BC를 1대3으로 내분하는 점 BC. 자, 얘가 B고 얘가 C입니다. 자, 또 내분하는 점을 제가 구해볼게. 그럼 분모는 둘 다 4죠, 이번엔. 분모는 둘 다 4가 되겠고, 이쪽 X좌표 자리니까 x3, 3x2, Y좌표 자리니까 y3, 3y2. 얘가 몇 콤마 몇 나온대? 5 콤마 마이너스 3. 자, 그럼 또 써볼 수 있는 게 얘는 20이 돼야 되겠고요.
얘는 마이너스 12가 되면 되겠지. 참 길다. 마지막에 하나 남았어. <laughs> CA.
중간에 좀 쓰셔도 네.
CA를 2대 3으로 내분하는 점. 2대 3으로 내분하는 점이면 분모는 다 5겠죠. 그 다음에 이쪽은 X좌표 자리니까 이렇게, Y좌표 자리니까 이렇게. 그리고 얘가 몇 콤마 몇이라고 주어졌냐면 2 콤마 12라고 주어졌습니다. 아이고 복잡해라. 그럼 이게 10이고요. 이게 60 나오겠죠? 맞아요. 근데 최종적으로 내가 구해야 되는 게 뭐냐면 ABC의 무게중심의 좌표니까 ABC의 무게중심이면 나는 얘를 구하면 될 거예요. 얘랑 얘를. 그러니까 x1, 2, 3를 다 구하는 게 아니라 셋의 합만 알면 됩니다. 그럼 아마도 우리 출제하신 분이 정신병자가 아닌 이상 이걸 적절히 더하거나 하면 무언가 나올 것 같아. 그냥 싹 더하면 x1 몇 번 더해집니까? 땡.
네.
4번 더해지지 않아? x2는 몇 번 더해져? 3x2, x2 4번, x3는 3x3, x3니까 다 4번씩 더해지지?
네.
노란색 3개 더하면? 니네 계산했니? 지금 집에 가려고 그냥 네 한 거 아니야?
아니에요.
다 더하면 10, 20, 30 더하면 얼마? 60. 그럼 x1, 2, 3 더하면 15 나와야겠죠? 얘를 15라고 구했습니다. 그럼 무게중심의 x좌표는 5예요. 마찬가지로 y도 이거, 이거, 이거 더하면 y1 4번 더해지고 y3 4번 더해지고 y2 4번 더해지죠. 그냥 그렇게 문제가 세팅이 된 거지. 아니면 나도 못 구하는 거고 어떻게 구합니까? 자, 60 빼기 12 하면 48 더하기 24 하면 72지. 맞지? 자, 이게 18이라는 얘기네. 그럼 무게중심의 좌표는 5,6이다 라고 구할 수 있지. 순수하게 여러분들 계산력 테스트하는 문제입니다. 이거는 문제가 어렵